홍코너 사비 엠엠에이 이신우 선수 입장. 남자 엠엠에이 마이너스 육십이 점 오 킬로그램 청코너 팀모 박현성 선수 입장.
이신우 선수 정 대표님이 극찬을 하셨던 겁없는 녀석들 나왔었던 친구죠. 근데 괴력을 지난 경기에서 오, 힘이 엄청 좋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는 잘 몰랐는데 그때 이제 정 대표님 말씀 듣고 보니까 그때 슬램을 한 세 번 했나 그랬을 거예요.
옛날에 그거밖에 못했었거든요. 몇 년이 되면 이렇게 강해져야 되는데 얘는
오늘의 포인트는 <laughs> 너는 그냥 센트럴로 내려간다고 그래.
저 안 도망갔습니다. 안 도망가고.
아, 저도 뛰면 좀 뛸게요, 이렇게.
어, 저도 일단, 어, 저도 일단 센트럴에 다시 올라올게요. <laughs>
이신우 선수가 힘이 너무 좋아.
힘이 진짜 좋네요. 와, 지금 펀치가 들어간 임팩트가 육십이 킬로그램의 펀치 임팩트가 아니었어요, 지금.
몸에 있는 그 야성미가 있어.
예. 오, 오. 이거, 이거 억지 아닌가요?
오, 박현성 선수는 그 루키 하다가 처음으로 세미 올라온 거잖아.
예.
어, 신고식을 제대로 임자를 만났어.
신고식을 제대로 치르고 있습니다, 진짜. 예.
힘이 너무 세.
예, 힘 너무 세요. 아이고. 맞았다, 맞았다, 맞았어. 오, 맞았어, 맞았어. 어, 박현성 선수가 때렸어요, 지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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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
다리.
라운드 종료 십 초 전.
발이, 발이 왜 일자여야 되는 거야?
오!
왜 일자로 해야지?
야, 발은 안 해 또.
가드가.
와!
야, 발이 왜 일자여야 되냐?
아니, 저기, 경기 방해하지 마시고요. 아, 저 경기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
발이, 발이 왜 일자여야 되는 거야? 발이.
위가 좋죠. 자연체.
아. 근데 박현성 선수가 차갑네.
예.
<laughs> 엄청 차갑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이게 뭔가 마음이 꺾이지 않고 자기 할 것만 하는 스타일이에요.
어. 야, 야, 뭔가 기세가 이신우가 꺾였어.
제일 싸우기 싫은 스타일. 예.
네.
예.
지금 아, 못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상대가 힘이 좋건 뭐하건 상관없이 난 나 할 것만 한다. 뭐 이런 스-, 냉정한 스타일인데. 와. 아, 밀고 들어갔는데.
어, 어, 안 넘어갔다.
오, 와. 와.
힘이. <laughs>
와, 저거를 버텨내다니. 진짜 잡혔는데 이건 백 퍼센트.
이것도 날아가야 되는 건데 원래.
와, 날아가는 건데 이건 진짜.
야, 저, 야, 되게 불리한 자세인데 힘이 좋아, 힘이.
와. 와, 사기다, 사기. 이거. 야, 이거 엄청 중요한데 이거.
어, 또 뽑아, 또 뽑아드네. 저걸 뜨네.
와, 뽑아, 뽑아. 오, 오, 막았어요, 막았어요. 와, 잽.
오.
어이씨.
가, 같이 치고받아요, 같이.
아니, 이런 선수들은 계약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, 근데 프로 엠엠에이 전적이 없어. 어, 근데 프로 엠엠에이 전적이 없어. 얘는 박현성은 없어.
와.
경기 종료 십 초 전.
아, 잽 쓰면 라이트가 빠르대.
아. 아. 와.
근데 누가 이길지
아, 냉정한 사람이에요. 박현성 선수 냉정한 사람이에요. 절대 뭐.
야, 근데 박현성이 아마추어 삼승인데 프로 전적 없는데 얘 잘하네.
와, 진짜 침착하네요. 냉정한, 냉정한 사람이네.
신우가 약간 이긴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?
모르겠습니다, 진짜로.
저는 모르겠어요.
이게 <laughs>
어떡하냐 이거. 이런 거
무승부?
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이 대 일 판정으로 홍코너 사비 엠엠에이 이신우 선수의 승리입니다.
이 대 일. 아. 아, 이신우 선수, 어, 승리 축하드립니다.
예.
근데 오늘 또 어땠나요?
일 라운드에 힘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서 이 라운드를 생각하지 않고 일 라운드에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올라와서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음. 네. 어.
엄마 찾아야지 빨리.
아, <laughs> 근데 일단은 이제 그런 걸로 뜨기보다는 이제 실력으로 먼저 뜨고 싶고, 괜히 막 어렸을 때부터 뭐 감성파리 뭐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실력으로,
오.
그런 거 신경 쓰지 마.
격투기 선수라면은 실력이 먼저 앞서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제는 일단은 실력을 먼저 보여주고 싶어요.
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수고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예.
수고했어.